안녕하세요. 불교를 좋아하는 청년 강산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천십구 년 마지막 일출을 보여드리려고 운길산 수종사에 지금 왔습니다. 여기서는 제 뒤쪽으로 보이는 것처럼 남한강이랑 북한강이 만나는 두물머리가 보여요. 여기서 일출을 보게 되면은 정말 기분이 좋다라고 해서 저도 지금 일출을 보러는 처음 왔거든요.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십육 분입니다. 근데 오늘 하필이면은 경기도에 한파특보가 내려져가지고 손이 너무너무 시려요. 그래도 여러분들께 이천십구 년 마지막 일출을 보여드리기 위해 제가 새벽부터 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들께 정말 아름다운 일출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슬슬 올라오고 있어요. 여명이 이렇게 깊게 넓게 퍼져 있습니다. 음, 대한민국의 이제 사찰을 여행하면서 보여주는 아이고절런 프로젝트가 벌써 세 번째 겨울을 맞이했거든요. 이제 내년이면은 사 년 차가 이제 시작이 되죠. 벌써 그렇게 시간이 빠르게 흘렀는데, 어, 처음 영상을 만들었을 때나 지금도 똑같은 마음인 거는 그냥 뭐 불교라든지 사찰을 조금 더 친숙하게 많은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제가 뭐 구독자가 적었을 때나 뭐 지금도 많지는 않지만 꾸준하게 저를 응원해주고 지켜봐 주시는 여러분들이 있어가지고 저도 지금까지 꾸준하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멍멍이도 저를 응원해주네요. 이천이십 년도에도 여러분들 많은 응원과 구독, 좋아요 <laughs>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